구월 구일은 의미가 있어. 못 찾은 조상님들 매라도 져서 올려놓는 찰밥이라도 한 덩이 이렇게 올려놔드려야 되고, 좁쌀로 밥을 해서 그거는 현관에 놔야 돼. 수수 빗자루 사갖고 또 여기저기 이렇게 쓸어. 우환 끌지 말라고. 내년에는 뱀의 해니까 새끼줄을 꽈서 좋은 기운들이 많이 들어오죠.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또리둥자입니다.
동자님, 매년마다 이게 음력 구월 구일에 설명을 해주셨던 것 같아요.
이번 구월 구일은 갑진년이고 내년에는 을사년이에요. 그래서 안 좋은 거는 물리고 좋은 건 받아들이고, 또 구월 구일은 의미가 있어. 못 찾은 조상님들 그분들한테 그래도 조금이라도 밥이라도 매라도 져서 올려놓는, 그래서 조항에는 찰밥이라도 해갖고 한 덩이 이렇게 올려놔드려야 되고, 그렇다고 한 덩이 덩어리로 딱 올려놓는 것보다 어디 접시에 받치든 밥공기에 받치든 받쳐서 이렇게 밥 한 그릇 떠놓으면 좋을 것 같고, 또 조밥도 해놔야 돼. 좁쌀로 밥을 해서 그거는 현관에 놔야 돼. 현관에 들어오는 현관에 좀 놓고, 또 수수 빗자루 사갖고 또 여기저기 이렇게 쓸어. 쓸으면 집안에 애구는 나가고 내년에도 전염병들이 많을 거거든. 올해 같은 경우도 이천이십사 년 갑진년에도 아직까지 코로나가 들쑥달쑥 하잖아.
맞아요.
어 근데 사람들은 코로나인지 모르고 그냥 당하는 사람들이 많고, 지금 티비에 하도 많은 것들이 많이 나와서 그런 것들이 많지 않지만 열병으로 폐 쪽으로 기침이 끊기지 않아서 하시는 분들도 많단 말이야. 집안으로 아이들 고열이 나서 또 배앓이를 많이 하는 아이들도 있고, 그래서 내 집안에는 우환 끌지 말라고 수수 빗자루처럼, 수수는 꼭 빗자루처럼 안 생겨도 되거든. 수수댕이 하나 한 덩이 갖고 그냥 썰면 돼. 문 위쪽에 쓰는 것보다 바닥 쪽을 쓸어야지 애군이 쓸려나가는 거거든. 그렇게 해서 싹 쓸려나가면 그래도 좋아. 조항에는 찰밥을 해놓고, 들어온 입구에는 좁쌀로 밥을 해놓고, 수수로는 바닥을 쓰고, 그렇게 해서 하게 되면 조상님들이 떠돌아다니는 조상님들도 계실 거잖아. 그지? 그리고 집안에는 터주지신이 계시니까 이렇게 같이 겸사겸사 같이 대우해드리는 거거든. 잘 부탁한다고, 하반기 잘 부탁하고, 올해는 엄청 더웠다가 엄청 추웠다가 시베리아가 무서워서 도망갈 정도로 그 정도로 추웠다가 그럴 거거든. 그리고 눈도 많이 올 거니까 그런 것들 미리미리 우리 집은 깔아앉지 말라 그러고, 우리 집은 집안이 흔들리지 말라 그러고, 우리 집은 아이들이 아프지 말라고, 또 우리 대주 나가서 돈 많이 벌고 회사에 큰일 없게 해달라고 그러고, 또 요즘 세상이 하도 무서우니까 나가서 사고도 많잖아. 또 그러니까 그런 사고, 사건 사고 없으라고 바닥도 이렇게 스스로 싹 쓸어서 내보내면 내년에는 그래도 우리 집은 편안하지 않을까?
음력 구월 구일에 좀 조상덕을 받을 수 있는 행동은 또 다른 게 뭐가 있나요?
시월, 시월, 시월 십일도 있지.
아, 시월 십일도 있어요?
응, 시월 십일도, 그러니까 요즘은 영양떡이라고 하잖아. 어, 영양떡을 이렇게 해갖고 조항에다가 이렇게 조금 올려놓고, 또 시월 때는 어때? 집안에 수능 보는 사람들도 있고, 또 이직하려는 사람들도 있고, 어디 공무원 시험도 있고, 또 어디 부동산 시험도 있고, 그렇게 많단 말이지. 음력 시월 십일은 양력으로 십일월 달이 될 거거든.
네.
그래서 엿 있잖아. 엿. 엿가락이나 조청으로 엿이 된 게 있어. 조청으로 엿이 된 거 있어. 그거를 조항에 이렇게 올려놨다가 고아이 방에다가 요거 요만큼 띄어서 이렇게 붙여놔. 시험 볼 대상자한테. 그렇게 하게 되면 문에, 그 사람 방문에 이렇게, 그럼 떨어져 있으면 어떨까요? 지방에 있는데요, 서울에 있는데요 하잖아. 외국에 있는데요 하면은 그 빌고 있는 사람 나를 중심으로, 나는 오른쪽이라고 보면 그 사람 거는 왼쪽에다 붙여놓으면 되지. 방 안에다가.
음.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붙여놓으면 그래도 그 사람이 합격할 기운이 높아.
이 매 달마다 운을 바꿀 수 있는 시기가 한 번씩 오는 거네요.
그렇게도 하고 해운년에 따라서 조금 그런 운기가, 내년에는 뱀의 해니까 사람들은 사실 그때그때 토끼 해다 그러면 막 토끼 그림이 막 그냥 그 기운을 불러들인다고 하고, 용의 해다 그러면 용의 그림이 막 그게 아우성 칠 때가 있어. 근데 사실 뱀은 사실 좀 무섭고 징그럽잖아.
맞아요.
응. 근데 내년에는 뱀의 그림, 그렇다고 막 대놓고 뱀 막 이런 거 있는 거 말고 목걸이나 이런 것도 뱀줄 막 이런 거 있잖아. 가방도 뭐 이렇게 그려져 있는, 남이 보면 좀 무섭기도 하고 하지만 그렇게 비슷하게 생긴 거 뭐 그런 걸로 나름 왜 새끼줄 있지. 새끼줄도 이렇게 꼬고 나면은 이렇게 내가 어떤 모양으로 났냐에 따라서 뱀줄처럼 보일 수도 있거든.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집안 입구에다가 이렇게 새끼줄을 까서, 새끼줄을 까갖고 시월 상달에 까갖고 거기 안에다가 쌀도 넣어놓고 소금도 넣어놓고 이렇게 있다가 나중에 잘 싸서 한 보름, 딱 보름 지나고 나서 잘 싸서 깨끗한 데다가 싸서 버리면 그래도 우리 집안에는 좋은 기운들이 많이 들어오죠.
어,